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에 영상 한 개 찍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는 다 비육우들 칸이거든요. <clears throat> 비육우들 칸이고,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애들 이제 밥을 얼만큼 비육우들이 얼만큼 이렇게 먹는 게 <clears throat> 적당하게 애들이 먹고 있는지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몇 킬로 기준이 아니라 소 마리, 소, 각 소마다 조금 먹고 살 많이 찌는 아들도 있고요. 많이 먹어도 덜 찌는 아들 있고, 또 뭐 많이 못 먹는 아들도 있고, 적게 먹는 아들도 있고, 많이 먹는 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이 이제 소들 보면은 가장 큰 기준은 소들이 밥 먹고 똥을 쌌을 때 똥이 너무 이렇게 질지, 아, 너무 이렇게 이제 둥그름하게 안 나오는 겁니다. 이 둥그름하게 나오면은 사료를 좀 덜 먹는다는 거고요. 이게 좀 이렇게 좀 약간 좀 질, 질게 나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보면 사료가 좀 이렇게 질게 나오거든요. 보면 보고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좀 질게 나와야 됩니다. 보시면 이제 감이 오실 건데 둥그름하게 빵빵하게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래 나오는 게 아니라 나 좀 이렇게 훌륭하게 땅에 떨어지면 푹 이렇게 좀 퍼질 만큼 찰떡 퍼지듯이 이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나오면 되고요. 이제 그 기준으로 했을 때 소들이 이제 얼만큼 덜 먹나 많이 먹나 이걸 보면 되고요. 근데 소 사료를 적게 먹는다고 이제 똥이 너무 질게 나오는데 더 먹여버리면 설사로 가거든요. 이 설사를 해버립니다. 설사를 하게 되면 그러면은 더 손해가 나거든요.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준으로 이제, 이제 소가 똥을 보고 이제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사료를 먹는 걸 보면은 이제 성격 급한 소들은 또 빨리 <clears throat> 빨리 먹거든요. 준지 뭐 한 십 분, 이십 분 하면 다 먹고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무작정 또 이제 이렇게 좀 더 늘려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또 이제 문제는 이제 남는 칸들입니다. 한 삼십 분, 한 시간 지나도 많이 남아있는 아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다른 칸들 이렇게 쑥쑥 비어 있는데 요 칸만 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 칸이 남는다고 또 퍼갖고 다른 데 퍼줘보면 야들이 또 못 먹는 게 되거든요, 이만큼. 근데 이거는 보통 한 오후 아침이라면 아침 일곱, 여섯 시, 일곱 시에 사료 줬으면 한 오후 열두 시 점심때쯤 돼서 봤을 때 이제 사료가 이제 어느 정도 남아 있는지 보고 가보면은 거의 없, 없거든요. 이제 없으면은 이제 그 양이 적당한 거고요. 많이 남아 있으면은 사료를 좀 줄여도 됩니다. 근데 대충 보면 소가 똥, 똥을 이제 적당히 질퍽하게 싸면은 이제 그 양 적당히 맞춰서 잘 먹습니다. 이래 먹어서 이제 그렇게 먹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 요 같은 경우도 이제 소 칸마다 다른데 이제 빨리 먹는 애들은 뭐 한 일찍 먹고 한, 한 삼십 분에 다 먹는데, 늦게 먹는 애들은 왔다 갔다 먹으면서 아, 뭐 한 점심때까지도 먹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어서 이렇게 다 먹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먹이면 되고요. 이제 해가 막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비육칸 와서 이제 그렇게 하고, 처음에는 요 또 이제 오면은 팔 개월짜리 이렇게 오거든요. 저기 보면 우리가 한 삼 일 전인가 이제 팔 개월짜리 소들을 사왔는데, 이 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볏짚을 에, 무제한으로 줍니다. 무제한 주고 <clears throat> 좀 있으면 이제 알팔파도 이제 같이 섞어줄 생각입니다. 이제 무제한을 주는 이유가 이제 야들부터는 이제 사료, 야들 한 십삼, 사 개월까지는 사료보다도 이 풀 위주로 가는 게 더 이제 유리하다고 나오거든요. 등심도 넓어지고 알팔파 이렇게 좀 섞어 미면서. 그래서 이 아들까지는 배통도 키우고 이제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먹입니다. 알파 이제 볏짚 충분히 먹이고 이제 사료는 이제 적당, 적당량 지금 조절해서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아들이 막 이사를 왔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이제 왔는데 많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먹는 거 보고 차차 늘려서 이제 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주고 있고요. 이래 잘 먹고 잘 크고 있습니다. 제 집은 소를 사면 여기 보통 요즘에 소값이 평균 한 사백 한 여기 이 장에서 사온 소가 사백 거의 한 오십만 원 가까이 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 사온 소 이 평균 가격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거의 뭐 백만 원 가까이 낮게 사오거든요. 이제 이게 저희 집 그겁니다. 저희 아버지가 소 사는 그 전략인 것 같습니다. 한 백만 원 정도 낮은 소 사와서요. 대신에 그 가격 대비해서 한 마리가 더 살 돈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마리가 더 있는 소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가 이제 비육해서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있는 모든 소들이 다 그런, 그런 소들입니다. 다 조그만 작은 소들을 평균 백만 원 싸게 주고 산 소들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육되고 나오고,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네, 이게 비육소들은 이제 이십 개월 돼서 삼십, 한 일, 이 개월까지 비육될 때는 이제 사료도 너무 급하게 이제 남 다른 소 다 먹었는데 남겼다고 치우기보다 한 열두 시 때까지 이제 봐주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아침이라면 이제 열두 시 때 봐주고, 뭐 저녁에 줬으면 다음날 아침에 보면 웬만하면 다 없습니다. 네, 그렇게 주면은 될 것 같고요. 이제 소똥 보고 이렇게 확인하고, 이제 볏짚은 이제 조-, 조절이 들어가거든요. 저도 이제 한 십, 십육 개월 들어가, 들어가면은 볏짚을 계속 줄입니다. 십삼, 사 개월부터 줄여가지고 계속 줄여가지고 이제, 이제 거의 이제 딱 소화에 필요한 양만큼만 그렇게 주고 있어요. 소화가 되기 위한 양만큼만 이렇게 주고 있고요. 근데 이게 딱히 얼마라기보다 이제 그냥 소 미다 보면 이 정도만 적당하겠다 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주면 됩니다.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 이제 해가 막 지고 있습니다. 넘어가네요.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해보고 애들도 이제 개월수가 이십육, 칠 개월 넘어가니까 살이 많이 이제 붙는 것 같습니다. 많이 붙고, 네. 여기도 이제 텅 비어 있는데 나중에 소들을 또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이게 깨끗하게 비어 있거든요. 비어 있고 똥들 보면 똥들 싸놨는데 똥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옥수수도 간혹 한, 한두 알씩 보이는데, 네, 이렇게 똥이 한 이 정도 되도록 이렇게 합니다. 이게 또 옥수수를 사료회사에서 이걸 좀 잘 쪄가지고 잘 뿌려서 뽑아갖고 보면은 이게 옥수수가 소화가 잘 되거든요. 근데 간혹 이게 사료회사에서 대충 만들어가 낼 때는 옥수수들이 소화가 안 돼서 그대로 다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사료회사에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충분히 이제 쪄갖고 압축을 해야 나와야 되는데 그냥 뭐 눌리도 안 하고 그냥 뭐 센 거 그냥 센 거 그냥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 가져오면 소들이 설사도 잘하고 또 옥수수가 잘 섞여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똥 싸놨는데 한, 저, 한 저런 식으로 떨어지게 정도로 이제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해가 넘어갔고요. 네. 저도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네, 비육에 관해서 한번 얘기해봤고 먹는 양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